제가 교회를 사임하고 나서 음, 이제 차량이 없어서 어, 경차를 하나 어, 한 십 년 된 차량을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교회에서 주로 목사님들은 이제 승합차를 운전을 하잖아요. 어, 그래서 그 차도 없어서 굉장히 불편했기 때문에 에, 경차를, 레이라는 게 경차를 하나 얼마 전에 구입을 해서 지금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음, 그 경차를 운전을 하다 보니까 그 경차 안에 붙어있던 블랙박스 안에서 자꾸 그 경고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전을 할 때, 어, 블랙박스에서 경고음이 나오는데 어떤 경고음인가 봤더니, 어, 차선을 넘어갔다는 경고음이더라고요. 그래서 삑삑 하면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내가 무슨, 어, 특별히 그 운전을 뭐 잘못하거나 차선을 넘지 않았는데도 소리가 나길래 자세히 봤더니, 어, 그 차가 차선을 넘지 않아도 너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치우치면 경고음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미연에 차선 이탈을 방지하는 경고음인 거죠. 그래서 삐빅 소리가 나면 화들짝 정신이 들어서, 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어, 치우쳤다가 다시 제자리를 잡고 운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자꾸만 그런 소리가 나는가 생각을 했더니 제가, 어, 뭐 전도사 때부터 했으니까 뭐 삼십 년 넘게 그 승합차만 운전을 하면서, 승합차는 주로 차선 왼쪽으로, 어, 좀 치우치잖아요. 어, 차선 왼쪽으로 항상 습관적으로 <laughs> 중앙선이 아니라 항상 이 왼쪽으로 이제 자리를 잡고 운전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습관이 된 거죠. 항상 왼쪽으로 붙어서 운전을 하던 것이 습관이 되어서 이 경차는 차가 작잖아요. 작으니까 거의 그 어디를 보고 운전을 해야 되냐면 거의 중앙선을 보고 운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어, 깨달은 것이, 아, 내가 그동안, 음, 승합차만 운전을 해서 내 스스로가, 어, 한쪽으로 치우쳤던 것들이, 에, 습관화되고 고착화되어서 그것이 자연스러워서 그것이 편안해서 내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쳤던 것들을 몰랐구나.
그래서 이제는 운전을 하면서 중앙선에서 좀 가깝도록 그렇게 운전을 하니까 <clears throat> 그 차선 이탈 경고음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제가 그 작은 일이지만, 아, 내가 목회하면서 어, 나는 잘하는 줄 알았는데, 나는 문제가 없는 줄 알았는데, 어, 혹시 내가 어, 내 스스로만 알고 있었던 어떤 어, 편견이나 선입견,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혹시 내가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대로 목회를 하진 않았나, 이런 것들을 한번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나는 잘하는데, 난 중심을 잡았는데 한쪽으로 치우친 거예요. 왼쪽으로 치우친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발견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누구든지 선 줄로, 된 줄로, 다 아는 줄로 알지 말고 항상 나는 여전히 부족한 자구나. 난 여전히 더 배워야 하고 더 깨달아야 하고 더 낮아져야 하고 더 무언가를 새롭게 배워야 할 연약한 자임을 겸손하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목회를 정리를 하면서 사실은 어, 어, 어떻게 보면 전 도망 나왔거든요. 우리 선교사님들 앞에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목회를 하다가 도망 나왔어요. 어, 어, 제가 잘난 걸로 생각을 하고 어, 그냥 징글징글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런데 한 사 개월이 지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일련의 여러 가지 사건들, 일들을 통해서, 그리고 어, 제가 어, 다른 일을 좀 하고 있거든요. 평일에 어, 요양보호사라는 어, 에, 자격이 있어가지고 어, 한 삼십여 분 되는 어르신들을 섬기는, 주로 이제 치매 어르신들이죠. 그분들을 섬기면서 어, 제 자신을 많이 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선 줄로 생각을 하고 된 줄로 생각을 하고 어, 내가 아는 걸로 많이 내가 착각을 했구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어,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목회를 이제 정리하고 나오면서 아, 내가 과연 목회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선교사님들은 뭐 우리 한국 안에서 목회보다 더 열악한 환경과 조건에서 <laughs> 좀 하고 계시는데, 저는 어, 도망 나오면서 야, 내가 목회를 과연 할 수 있을까? 자격이 있을까? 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와 은총을 주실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한 사 개월여 되어가면서 어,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어, 설교를 하지 않고 또 말씀을 많이 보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니까 어, 내 자신이 너무나 영적으로 피폐해져가고, 어, 목사가 되었는데 목회를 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야 하는데 이러다간 큰일 나겠구나. 스스로 어떤 경각심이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다가 지난 금요일에 저희 장모님이 이제 소천을 하시면서 다시 한번 내가 새롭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일어나서 내가 달려갈 길을 내가 달려가야 되지 않겠는가. 저희 장인어른께서도 이제 선교사님을 이제 합동측이니까 지엠에스로 이제 두 분을 파송을 하시고, 이제 파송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서 그 선교사님들 만나러 이제 출국하시기 전에 환전하시러 운행에 가다가 뇌출혈이 생겨서 이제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선교사님들 그 다음 어 이제 필리핀으로 이제 떠나기 이틀 전에 교통사고로 어 뇌출혈로 돌아가셨는데, 근데 그 선교사님들이 필리핀에서 얼마나 지금 목회를 선교사역을 잘하는지 몰라. 근데 급기야 이제 저희 장모님께서도 어 그동안 제 목회에 참 놀라운 울타리가 되어 주셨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시니까 어 제가 육신적인 고아는 아니지만 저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던 어 장모님께서 이렇게 떠나니까 마음이 너무나 이제 어렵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지금 장례식장에 있는데 오늘 또 예배라서 잠깐 와서 이제 예배를 인도하고 이제 가려고 하거든요.
어, 제 자신이 어떠한 자인지를 주님께서 점점 어, 리얼하게 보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전 제 자신이 굉장히 잘난 줄 알고 똑똑한 줄 알고 그런 줄 알았는데, 어, 저는 어, 목회를 어, 끝까지 감당하지 못하고 한 십 년 남았는데 그걸 감당하지 못하고 도망 나온 어, 오네시모 같은 나는 도망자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도망 나온 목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까? 목사님들이 얼마나 귀한 분들이 많아요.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귀한 종들이 그렇게 많은데 나같이 도중에 도망 나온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까? 이런 생각하면서 마음으로 그런 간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은혜를 주시면 제가 그동안 한쪽으로 치우치고 잘 몰랐던 것들 이제 새롭게 깨닫고 남은 여생, 남은 일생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곳에서 가족들하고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지금의 기간을 오늘 주어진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 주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뀌기 전에 성경은 외딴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근데 이게 바뀐 성경은 개역개정은 한적한 곳에. 저는 이곳에서 예배를 준비하고 기도하고 하면서 아, 주님께서 이곳이 바로 나를 보내신 한적한 곳이구나, 외딴 곳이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본문은 주로 이제 여름 성경학교나 어, 수양회 이런 때 우리 성도님들이 에, 어떤 수양회의 어떤 본문으로 잠깐 바쁜 일상 속에서 이제 쉼을 갖는 그런 본문으로 우리가 많이 또 전하고 들었잖아요. 그런데 아, 이곳이 저에게는 어, 외딴 곳이에요. 이곳이 저에게는 외딴 곳이고 마치 우리 선교사님들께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쉬시고 또 안식하시고 또 재충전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듯이 어, 이 건물 자체가 그냥 통째로 하나님 앞에 그런 용도로 어, 쓰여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게스트룸들은 선교사님들이 쉬시는 곳으로, 안식하는 곳으로, 또 저는 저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신 거죠. 그래서 제 그 아내도 음, 백석 목사거든요. 백석교단은 음, 여자 목사님 안수를 주는데, 그래서 그 사모님들, 그 동기들 또 사모님들 모임이 이곳에 있어서 <laughs> 여기 와서 어 이렇게 이곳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참 너무 좋은 곳으로 어 이렇게 비록 가족끼리만 예배 드리는 곳이지만 너무 좋은 곳으로 주셨다고 이렇게 막 부러워하시고 <laughs> 그런 말씀을 또 하시면서, 아, 내가 여기서 그냥 교회를 도망 나온 목사가 가족끼리 드리는 예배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이곳을 통해서 또 전, 먼저 저를 회복을 시키시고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시겠구나, 이런 소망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주일인가요? 우리 저 김영수 선교사님 사모님 또 뵙고 또 귀한 말씀으로 사실 그때 큰 또 도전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저는 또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곳이, 이곳 이 불어권 선교회 이 지하 예배당이 저에게는 엘리야의 어떤 로뎀나무 같은 곳이고 어떤 따로 한적한 쉴 곳이고, 또 제가 평일에 일하는 곳이 저에게는 쉬는 곳이에요. 저는 daycare center라는 곳에서 일을 하거든요. 근데 거긴 주로 치매나 노인성 질환이 있으신 주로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 삼십여 분을 섬기는데, 저는 그 치매에 걸리신 어르신들을 섬기면서 제가 섬기는 줄 알았는데 제가 은혜를 그분들한테 받습니다. 제가 그곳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력서를 쓰다 보니까 목사 신분을 밝히고 또 그걸 속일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갔더니 거기에 같은 요양보호사님들, 선배 요양보호사님들이 음, 주로 여자분들인데 뭐 집사님들, 권사님들, 뭐, 뭐 구역장, 뭐 성가대 파트장, <laughs> 여전도회장 이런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도 귀하지만 저는 정작 방금 이를 닦았으면서 방금 이 닦은 사실도 금방 잊어버리는 그 치매 어르신들한테 은혜를 받았어요. 제 자신이 아직 가치가 있고 사랑받고 있는 존귀하다는 것을 그분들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치매에 걸린 어르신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게 아니더라. 아무것도 모르는 게 아니라 알 건 다 알면서 제가 어느 어르신은 이제 때로는 식사를 제대로 어, 혼자 못 하실 정도로 거동에 불편함이 있는 분인데 제가 항상 이렇게 식사하시는 걸 도와드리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저보고 <laughs> 숟가락을 하나 더 가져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숟가락을 왜요? 그랬더니 같이 먹자는 거예요. 별것 아닌데 저는 어, 그분의 말 속에서 굉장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들은요, 어르신들이 다 앉아 있어도 절대 앉지를 못해요. 왜? 어떠한 일이 어떤 순간에 있을지 모르거든요. 항상 이렇게 서 있는데 <laughs> 어느 날인가는 어르신이 저보고 서 있지 말고 <laughs> 의자 가져와서 앉으라는 거예요. 앉을 수가 없는데 아, 저는 그 어르신들을 통해서 그 순수하고 순박한, 어찌 보면 내 것이 없고 내 주장이 없고 어, 내가 고집하고 하는 그것이 없는 분들을 통해서 아, 이것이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의 온전한 모습이 아닌가. 전 그런 모습들을 발견을 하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선교사님들께서도 그 나라의 영혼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시지만 사실 많은 또 어려움과 상처가 같은 선교 동역자들 뿐만 아니라 이제 내가 선교하고 사역하는 그 영혼들을 통해서 내가 사랑하러 갔는데 너무 그분들로 인해서 마음이 상하고 고통 받는다는 것을 저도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오히려 별것 아닌 사건들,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계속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그래서 아, 제가 주일에 드리는 이곳 까치산, 어, 이름을 이제 까치산 교회로 이제 사실 교회라기보다는 어, 뭐 기도 처소나 마찬가지로 이곳 예배당이 저에게는 따로 주님께서 보내신 한적한 곳이고, 또 제가 평소에 일하는 그, 그곳이, 그 환경이 주님께서 보내신 어떤 한적한 곳이 아닌가. 왜 한적한 곳에 갈까요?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쉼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냥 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쉼을 통해서 새로운 힘을 얻고, 사람들에게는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하나님 한 분이심을 다시 한번 확인.
아무리 우리가 환경 가운데 절망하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낙담이 될지라도 그럴수록 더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은 우리 주님만이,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심을 다시 한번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 것이 아닌가. 이것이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또 놀라운 은혜의 또 치유의 손길이 아닌가. 저는 우리 선교사님들 깊은 여러 가지 일들 또 뭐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저처럼 또 우리 모두를, 보통 사람들은, 우리 주변 사람들은 그냥 쉽게 넘어갈 만한 그런 일들, 사건, 에피소드이지만 우리 주님의 성령께서는 그 작은 사건, 작은 일, 그 작은 만남, 이런 일을 통해서 참새 한 마리도 우리 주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떨어질 수가 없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도 다 세시는 분이신데 평생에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이 우리를 따로 한적한 곳으로 부르시고 새 힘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새 힘 주셔서 감당할 그 일을 또 감당하게 하시는 그것이 우리의 어찌 보면 달려갈 길인데, 이번 한 주에도 우리 선교사님들 또 저도 그렇고요, 새로운 힘으로 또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내가 달려갈 길을 잘 달려가고 쉼의 은총, 한적한 곳에서 쉬시고 또 새롭게 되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통성으로 또 한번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음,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쉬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찌 보면 우리 주님은 어, 내가 사역만 해라, 내가 사랑하는 영혼들을 섬겨라, 이렇게 일방적으로 몰아붙이시는 분은 아닙니다. 일 중심적인 분이 아니시라 관계 중심적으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아시고, 하나님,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 작은 일들, 사건, 에피소드를 통해서 그곳이 내가 따로 쉼을 얻는 한적한 곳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귀한 불어권 선교회 우리 선교사님들, 또 이곳 예배당에 나오신 우리 선교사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귀한 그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시다가 이렇게 쉼과 안식의 장소로 시간으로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남은 여생을 끝까지 달려갈 길을 마치고 주께서 예비하신 그 면류관을 향하여 달려가시는 모든 발걸음, 하나님 아버지, 쉼과 또 안식과 새로운 재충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곳이 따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한적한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따로 주의 은혜를 묵상하고 생각하는 한적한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단지 아무도 없는 혼자만의 시간 장소가 아니라 세상 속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든 누구를 만나든 daycare 센터에서 일을 하든 아니면 어떤 직장에서 일을 하든 하나님, 어떤 사람과 함께 있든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묵상하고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쉼과 안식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이월 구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이렇게 귀한 선교사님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환경 속에서 사람들에 대하여 실망하고 사람들로 인하여 낙심하고 피곤하고 하나님 아버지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오직 오직 하루하루 지날수록 우리의 소망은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달려갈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달려갈 힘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제자들에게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쉴 것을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 우리가 또한 목사로 우리 선교사님들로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어떤 환경에서든 주께서 허락하신 쉼과 안식을 누리면서 또 내가 달려갈 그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입니다. 주께서 힘주지 아니하시면, 은혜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얼마나 부족합니까? 내가 선 줄 알고, 내가 된 줄 알고, 내가 다 아는 줄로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자주 넘어지고 낙심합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실망하고 절망하고 낙심합니다. 때로는 환멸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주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매 순간순간이, 매 시간 시간 속에서 어떠한 곳에서 우리 숨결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를 기뻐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잊지 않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불어권 선교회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대표 목사님과 모든 스태프들, 우리 간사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불어권뿐, 불어권뿐만 아니라 또 열방에 나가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한 우리 선교회의 모든 사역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은혜가 늘 넘치게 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기도가 울타리가 되어서 하나님 이곳에서 드려지는 기도와 또한 이곳 예배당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선교사님이 달려갈 길들을 각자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힘과 은혜가 이곳을 통해서 공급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월 구일 오늘 이 예배당에 또 나와 함께 예배드리시는 우리 선교사님, 우리 김영수 선교사님과 우리 또 우리 사모님, 또 우리 선교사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의 놀라운 은혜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쉼과 안식을 통해서 이전보다 달려갈 길을 더 멋지게 귀하게 달려갈 수 있는 은혜가 늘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종 우리 이명규 사모님 이렇게 장례를 치르고 있습니다. 모든 장례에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또 위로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또한 내일 이곳에서 우리 불어권 선교회 또 기도회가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 참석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도 또 말씀을 전하며 또 함께 교제하는 모든 시간에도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음, 봉헌 기도 제가 드리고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clears throat> 뉴질랜드 김영수 선교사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가시고 이후에 남은 여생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쓰임 받을까 하시며 이렇게 또 새로운 또 기대함으로 또 이래 출국을 또 앞두고며 또 준비하고 계시오니 우리 선교사님과 또 사모님 선교사님에게 한량없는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봉헌하시는 모든 손길 위에마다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공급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없는 말할 수 없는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하심이 이월 구일 주일을 맞이하여서 이렇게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또한 이곳 선교회 게스트룸에 거하시며 예배하시고 또 쉼과 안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계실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위에, 그리고 불어권 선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